아이스크림이 녹아내리던 여름. 갑자기 세상이 꽁꽁 얼어붙었다.
얼어붙은 세상 아무 소리도 없어. 눈 내린 거리엔 하나의 발자국만. 혼자였던 시간 괜찮은 줄 알았어.
아, 참치다.
너라는 사랑을 만나기 전까지만. Find the light deep inside 이 세상이 새하얗게 피어나듯이 Let's walk together deep in dreams inside.
깨워줘서 고마워. 자, 맛있게 먹어.
바라만 봐도 웃음이 피어나듯이.
<laughs> 어? 같이 갈래?
자주 미끄러져서 그런지 슬개골이 많이 상했어요.
넌 아프지 마. 널 뭐라고 부를까? 어? 어? 자. 여름이 좋겠다, 여름. 너 이름은 여름이야.
서로를 안으며 세상이 녹아요.
아, 여름아, 달려!
알아요, 사랑은 겨울을
<laughs> 따뜻해.
기나긴 이 겨울이 끝이 날 때까지 서로의 곁에서 함께 머물러 주겠니.
여름아, 다 왔어. 어?
눈부신 한여름이 다가올 때까지 우리가 걸어온 작은 발자국 기억해.
여름아. <laughs> 진짜 놀랐잖아. 여름아, 따뜻하지?
Hey, are you okay? Where are you from?
서울.